메트로 밴쿠버에 살면 일 년에 딱 한 달간 생새우를 먹을 수 있는 기간이 있답니다. 그게 바로 오월 초순에서 때로는 유월 초순까지 이어지는 정도의 기간이에요. 팔딱팔딱 뛰는 새우의 모습이 정말 생생하지요? 이름이 spot prawn인데 한국어로는 흰 점박이 큰 새우라고 이름을 붙여주면 적당할 것 같아요. 이렇게 흰 점이 있거든요. 이 새우는 큰 마트에서도 구입이 가능하지만 밴쿠버는 바다에 인접한 지역이기 때문에 항구에 가면 살아있는 새우를 바로 배에서 내리자마자 구매할 수가 있어요. 정말 신선하기 때문에 회로 먹기에도 아주 좋답니다. 저희는 밴쿠버 시내에 있는 Fisherman's Wharf라는 항구에서 사 먹기도 했었고요. 최근에는 리치몬드 지역의 라드너라는 지역에서 주로 사 먹었어요. 이곳은 원래 예약을 하면 가격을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해 줬었거든요. 예약의 장점은 꼭 할인뿐만 아니라 매진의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에요. 그냥 가서 여유있게 살 수도 있지만 운이 나쁘면 멀리 운전해서 항구까지 갔다가 허탕을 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예약을 한 사람은 줄을 서지 않고 먼저 받아가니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우리 생각에는 예약을 하면 미리 상자에 담아둬서 싱싱하지 않은 것을 받아올 것 같지만 그렇진 않아요. 눈앞에서 바로 무게를 재서 우리가 가져간 아이스박스에 직접 담아주거든요. 비용을 더 내면 배달을 해주기도 하는데요. 그때에도 트럭에서 직접 바로 무게를 달아서 담아줘서 아주 신기했어요. 저희가 이번에 구매한 양은 십오 파운드였어요.
Wow, look at those babies.
한국식으로 하면 칠 킬로그램 정도 돼요. 파운드당 이십오 달러를 줬으니 삼십칠만 원이나 들었네요. 작년엔 파운드당 십구 달러를 줬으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두 사람이 살면서 뭘 이렇게 많이 사냐고요? 저희는 이때 손질을 해서 이 새우를 일 년 내내 먹어요. 잘만 손질해두면 일 년이 되어도 여전히 맛있거든요.
These seem to be the most active of the, of the ones we've ever had.
올해 유난히 더 싱싱한 것 같다고 남편이 말하네요. 팔짝팔짝 뛰는 거 보이시죠? 이 새우 손질의 첫 번째 단계는 머리 따기예요. 잔인하죠? 사실 참 불쌍한데 머리가 달린 채로 보관을 하면 새우가 죽으면서 새우 머릿속에 들어있는 효소가 몸통으로 침입하여 살이 물러진대요. 그래서 살아있을 때 재빠르게 머리를 따고 몸통 부분을 헹궈주거나 아니면 산채로 바로 익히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한답니다. 새우가 팔딱거리기도 하고 뾰족하고 날카롭기 때문에 남편이 두꺼운 장갑을 끼고 머리와 몸통이 닿는 부분을 재빠르게 비틀어 잘라냅니다. 올해에는 저희가 원래 구매하던 곳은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Why?
여행 중에 이메일을 확인한 남편이 고민하다가 하는 수 없이 원래 저희가 잘 가지 않던 스티브스턴 항구 쪽에 예약을 했어요.
These are some of the best I'm thinking. Clean job.
예약을 한다고 그곳은 가격이 싸진 않지만 허탕을 칠까봐 그래도 예약을 했어요.
That's certainly
그 다음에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더니 제가 심하게 아팠어요.
we people eating raw too, actually.
기침이 너무 심해서 숨을 제대로 쉬지도 못할 정도여서 예약한 날짜에 결국 남편이 혼자 다녀왔어요. 원래는 갔다가 항구에서 데이트 삼아서 점심도 좀 먹고 놀고 오자고 했었는데 날씨까지 바람이 불고 아주 추워서 결국 포기했어요.
Okay.
자, 이제 다 땄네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이제는 소금물을 준비할 차례예요. 물 일 리터에 소금 한 큰술 정도를 넣어 준비합니다. 바닷물 농도를 만들어야 할 필요는 없어요. 냉동실에서 삼투압으로 살이 무르지 않도록 하면서도 냉동실 화상을 입지 않으면 되지요. 통에 새우를 담은 후 이 물을 부어서 냉동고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보관하면 일 년 동안 끄떡없어요.
Okay.
이제 새우 몸통을 다시 한번 헹궈줍니다. 머리를 딸 때 혹시 묻어있을 수 있는 그런 효소를 제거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관해둔 새우는 보통 해산물 정찬을 차릴 때 살짝 데쳐서 에피타이저로 내면 좋아요. 저는 가끔 이걸로 새우장을 담그기도 하는데 게장보다 쉽고 먹기 편해서 특별한 날에 애용합니다.
Count.
저희는 요거트를 먹고 나면 통을 씻어 모아두는데 육수나 이런 새우 같은 것을 보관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저는 유리 용기를 좋아하지만 얼릴 때에는 터지기 쉬워서 되도록 사용하지 않아요.
Mm.
많은 양이 필요한 날과 조금만 먹는 날을 구분해서 숫자를 세면서 통에 담습니다.
Eight.
이 점박이 새우 spot prawn은 미대륙 연안 태평양 바닷가의 일곱 가지 새우 종류 중에서 사이즈가 가장 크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Twenty. Four.
어릴 때 이 년간은 수컷으로 자라다가 나머지 이 년은 암컷으로 살아간대요. 정말 특이하죠? 그래서 큰 암컷은 길이가 이십삼 센티미터나 나간다고 합니다. 유월이 지나면 먹을 수 없는 이유는 이 암컷이 산란기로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멸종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포획이 금지됩니다.
Six. Eight. Ten. Twelve.
먹거리에 진심인 저희 부부는 제철 음식에 특히 관심이 많습니다. 제철에 나올 때 넉넉히 사서 보관하고 보관 불가능한 것은 최대한 신선하게 즐기며 먹는 것이 저희의 식사법이에요.
Four. Okay, I don't think it matters too much. All right.
자, 이제 다 담았어요. 제법 많지요? 이렇게 해놓고 나면 남편은 아주 뿌듯해한답니다. 그리고 이쪽에 따로 빼놓은 것은 얼리지 않고 바로 먹을 것들이에요. 이제 뚜껑에 개수와 연도를 표기해줍니다. 물론 새우라고도 써줘야겠죠? 나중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면 안 되니까요. 이제 물을 붓고 뚜껑을 덮어주면 냉동고로 갈 준비가 완료됩니다.
All right.
식비가 제법 많이 나온다 생각할 수 있지만 외식을 거의 하지 않고 집에서만 해먹기 때문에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들지도 않고, 또한 노부부가 다른 데에 쓸 돈이 뭐가 있겠어요. 별달리 쇼핑을 즐기지도 않으니 그냥 건강하게 먹고 건강한 만큼 움직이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제 냉동고에 갈 준비 완료! 이 새우를 잘 보면 점이 머리 가까운 쪽에 하나, 꼬리 끝쪽에 하나 이렇게 딱 두 개 있어요. 이게 이 새우의 특징이에요. 원래는 바로 먹어야 제맛인데요. 이날은 정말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다음날 먹기로 하고 냉장실에 보관했습니다. 그럴 때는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얼음을 지퍼백에 담은 후 새우 위를 덮어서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그러면 신선함이 오래 가지요. 잘라낸 머리도 버리지 않고 따로 보관합니다. 이걸로 새우머리 비스크라는 수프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육수를 내면 아주 맛있습니다. 남편은 서양식으로 육수를 내서 냉동 보관했다가 해산물 요리할 때 조금씩 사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차우더 같은 거 만들 때 아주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대로 얼려두었다가 찌개 끓일 때나 육수 필요할 때 국멸치와 함께 하나씩 사용하면 모든 국물이 다 맛있어집니다. 넓게 펴서 냉동했다가 다시 모아서 보관하면 하나씩 잘 떨어져서 아주 좋습니다.
Can't be
결국 그 다음날도 제 컨디션이 회복되지 않았지만 더 기다릴 수가 없어서 회는 포기하고 간단히 익혀서 먹었습니다. 소금구이 대신에 바베큐 그릴에 구웠는데 아픈 와중에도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저희는 해산물 먹을 때 사용하는 가위가 있는데요. 가늘고 끝이 구부러져서 아주 편리합니다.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껍데기를 벗기고 녹인 버터에 찍어 먹어요. 보통 마늘을 넣어서 녹이는데 이번에는 파슬리도 좀 넣었어요. 아무것도 찍지 않아도 맛있지만 그래도 버터가 들어가면 풍미가 더 좋아지지요. 나머지는 끓는 물에 데쳐서 먹었어요. 물을 팔팔 끓인 후에 새우를 넣고 다시 끓기 시작하면 바로 건져요. 너무 익히면 살도 뻣뻣해지고 퍽퍽하고 맛없어지니까 정말 살짝 데치는 기분으로 익혀야 돼요.
Till they There's the boil. Okay, I think that's good.
Yeah, that is good.
이렇게 익히면 정말 아주 부드럽고 촉촉해서 맛있답니다.
Perfect. Mm-hmm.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정말 맛있어 보이죠?
Okay.
올해에는 제가 아파서 비록 이렇게 간단히 먹고 넘겼지만 원래는 아주 기분 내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잘 차려서 먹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예전에 먹었던 사진들을 좀 가져와 봤어요. 푸짐하지요? 스팟 프런 새우를 사오는 날에는 원래 이렇게 새우만 가지고 한 끼 상을 차린답니다. 제일 앞에 보이는 것이 남편이 좋아하는 데친 새우예요. 살이 아주 탱글탱글 맛있어 보이죠? 그리고 그 옆에는 소금구이가 있습니다. 한국인의 사랑인 새우 소금구이가 빠질 수 없지요. 남편은 처음에 머리를 붙인 채 조리를 한다는 사실에 놀라워했지만 한국에서는 다들 이렇게 먹잖아요. 소금 넉넉히 두르고 뚜껑 덮어 팔 분 정도 익히면 원하는 만큼 충분히 익어요. 이 맛은 굳이 표현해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건 회예요. 저는 회로 먹는 것을 가장 좋아해요. 이거는 정말 신선할 때 딱 한 번만 먹기 때문에 최대한 즐기려고 하지요. 오직 사오자마자 살아있을 때만 먹을 수 있으니까요. 머리만 떼고 헹궈서 상에 올립니다. 껍질까지 미리 벗겨서 준비하면 더 먹기 편하겠지만 그러면 순식간에 볼품이 없어지고 손으로 만지작거리는 동안 온도가 너무 올라가므로 그냥 한번 깨끗하게 씻어서 그대로 상에 올리고 즉석에서 까먹는 방법을 택합니다. 남편은 새우를 회로 먹는다는 사실에 역시 놀라워했는데요. 먹어보고 그 맛에 감탄했어요. 정말 탱글하고 입안에서 살살 녹거든요. 와사비를 넣은 간장에 찍어 먹기도 하지만 그냥 레몬만 살짝 뿌려도 충분해요. 정말 새우가 이렇게 달콤할 수 있을까 놀랍습니다. 그리고 제가 꼭 챙기는 항목이 새우 머리튀김이에요. 새우 머리를 먹는다는 사실에 놀라워하던 남편도 먹어보더니 랍스터 머리 먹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특히 촉수와 다리는 튀기고 나면 꼭 새우깡 같아요. 입안에서 바삭바삭하면서 고소합니다. 튀겨서 맛없는 게 뭐가 있겠어요. 하물며 칼슘도 풍부한 새우 머리는 맛과 영양을 한 번에 잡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새우 머리를 튀길 때 마당에 민들레꽃도 함께 튀겨서 곁들였습니다. 자, 저는 이제 그만 물러가고요. 남은 사진들은 슬라이드쇼로 돌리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가 아파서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요. 이제 서서히 회복되고 있으니 또 다른 영상도 부지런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